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 일이고요. 전 iOS 개발자로 취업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취준일기는 백십 일 차고요. 오늘은 총 여섯 시간 오십 분 공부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이렇게 공부했고요. 오늘 한 거 좀 공유드리면은 오늘은 이제 그 영화 상세 정보를 뿌려주는 거를 구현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제 영화 뭐 포스터랑 영화 제목 그리고 정보들 그리고 여기 이제 영화 뭐라고 하죠? 요약이라고 하나요? 요것도 다 받아오는데 표출을 지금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여기 몇 세 이용가인지 띄워주고 이런 것도 좀 같이 진행을 해봤습니다. 어, 아무튼 그렇고, 그리고 요거와 더불어 가지고 제가 이제 원래는 에러 handling을 좀 제대로 안 했어요. 이런 거 데이터 받아올 때. 근데 오늘은 어, 에러 handling을 좀 하게 해줘서 여기 이렇게 제가 유알엘을 바꾸고, 이제 유알엘이 바뀌었으니까 데이터를 못 받아오겠죠? 그래서 이걸 누르면 상세 정보를 못 받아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토스터로 유효하지 않은 URL 뭐 이런 식으로 띄워주는 거, 이런 부분도 했고요. 또 숨어있는 오류들을 또 찾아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오류냐면 약간 설명드리기 복잡하긴 한데 이십구 일 더숲 아트시네마를 이렇게 보다가요, 아리랑 시네센터를 딱 누르는 순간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십구 일로 있다가 이십팔 일로 딱 이동을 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런데 요렇게 하는 상황에서 이십구 일 것도 요청을 하고 이십팔 일 것도 요청을 하고, 근데 보통 대체적으로는 이십팔 일을 더 늦게 요청을 했기 때문에 이십팔 일 요청이 그 뒤에 오기 때문에 이십팔 일 영화로 요게 싹 덮여요. 근데 가끔 때에 따라서 이십구 일은 영화가 되게 적고 이십팔 일은 많았을 때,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십팔 일 요청이 더 빨리 오면은 이십팔 일 요청이 왔다가 그 뒤에 이십, 이십구 일 영화가 이십팔 일 영화 뒤에 그 리턴이 오면서 요거를 그 이십구 일 영화가 표출되는 그런 치명적인 이슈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걸 해결해주기 위해서 이걸 찾는 것도 조금 힘들긴 했는데, 지금 원래 flatMap latest로 돼 있는데 여기 그냥 flatMap 돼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그냥 flatMap일 때는 비동기 처리 순서대로 그냥 들어오는데 값을 받는데, flatMap latest 하면은 이제 이십구 일 요청을 한 상태에서 이십팔 일 요청을 하면은 이십구 일 요청이 없어지고 그 다음 이십팔 일 요청만 받아온다. 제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거죠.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이런 부분도 바꿔줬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했고요. 이제 생각보다 진짜 많이 많이 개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류도 많고 그래서 많이 못 나가고 있는데 또 내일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